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로운 소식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매번 놀라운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로 시장을 뒤흔드는 현대자동차가 이천이십육 년형 무파사를 공개했습니다. 오늘은 그 압도적인 변화와 세부 사양을 하나씩 살펴보며 이 차가 왜 주목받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무파사는 현대가 중국 시장을 중심으로 선보인 중형 에스유브이로 이제 글로벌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강화한 모델로 재탄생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완전히 새로워진 전면부 디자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대담한 parametric 그릴 패턴과 얇고 날카롭게 뻗은 엘이디 주간주행 등, 그리고 입체감이 살아있는 범퍼 라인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기존보다 훨씬 공격적이고 미래적인 느낌을 주며 도시와 오프로드 어디에서든 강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측면부는 근육질의 휀더와 날렵한 캐릭터 라인으로 역동성을 강조했습니다. 십구 인치 또는 선택 가능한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은 SUV 특유의 강인함을 살리면서도 세련미를 더합니다. 후면부는 panoramic rear lamp가 차폭 전체를 가로지르며 야간 주행 시 독창적인 빛 패턴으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감이 한층 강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신 십이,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동일한 크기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panoramic 형태로 연결돼 마치 고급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에 탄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차세대 코스 기반으로 더 빠른 반응 속도와 직관적인 유아이를 지원하며 무선 업데이트 기능으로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육 무파사는 실내 공간 활용도에서도 진일보했습니다. 이 열과 삼 열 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삼 열은 성인 탑승도 가능한 설계가 적용됐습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나파가죽 옵션과 통풍 열선 기능을 지원하며 이 열에는 독립식 시트 조절과 reclining 기능이 탑재돼 장거리 여행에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powertrain 옵션을 다양하게 준비됐습니다. 이, 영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먼저 선보이며 최고 출력 이백삼십 마력에서 삼백 마력대까지 커버하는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신 이모션 기술을 적용해 효율과 가속 성능을 동시에 잡았으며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모델도 출시될 예정으로 순수 전기 모드로 약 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 또한 큰 폭으로 향상됐습니다. 현대의 최신 에이치티알에이씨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도심, 고속도로, 그리고 거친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새로운 서스펜션 세팅과 차체 강성 강화로 코너링 안정성은 물론 노면 충격 흡수력도 향상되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스노우, 그리고 오프로드 모드까지 다양하게 지원해 상황에 맞는 최적의 주행을 제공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현대의 자부심을 보여줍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교차로 회피 지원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무파사에는 에이아이 기반 운전자 주시 모니터링 기능이 적용돼 졸음운전이나 부주의 운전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경고를 제공합니다. 편의 사양으로는 무선 스마트폰 충전, 십사 스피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스마트 파워 테일게이트, 그리고 원격 주차 보조 기능이 포함됩니다. 심지어 차량 외부에서 스마트키나 스마트폰 앱만으로도 전진 후진 주차를 자동으로 할 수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된 이천이십육 현대 무파사는 단순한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넘어 라이프스타일 전반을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모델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현대는 이 모델을 통해 글로벌 SUV 시장에서 더욱 강력한 입지를 확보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이천이십육 현대 무파사의 주요 특징과 매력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에스유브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가장 빠르고 정확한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